오늘은 기운, 기운이 없습니다. 어, we don't have power, right?
We, we don't have energy because it's a long day. We had a long day.
오늘 정말 긴 하루였어요. 비카가 지금 정말 피곤해서 일단은 어, 이렇게 누워서 오늘은 하는 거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이거 촬영하고 바로 바로 비카는 잠이 들 거예요. 저는 이거 작업하러 나가고요. 아침에 따로 콘텐츠 따로 빼가지고 오늘 있었던 일을 한 번 더 만들 거예요. 오늘은 그냥 짧게 대화하는 걸로 체크를 하고요. 일단은 오늘 뭐 아침부터 되게 스펙타클한 day였고요. 일단 다 잘 마무리를 졌습니다. 마무리 졌고 저는 지금 아파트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왔고 비카는 오늘 오전에 요가 갔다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여러 가지 해프닝이 있었지만 그래도 오늘 가족의 힘으로 오늘 잘 마무리를 졌. How was it today?
Tired.
Tired and then?
And then tired.
Mm-hmm.
<laughs> I did yoga and then Leo came home early from school. And then we... Oh, I, I was getting ready for Zumba. I will teach Zumba class on Friday. And tomorrow we're going to Everland with Leo. With our...
내일 에버랜드 가요. 비카랑 리오랑 어, 비카 친구 해외에서 한국에 왔거든요. 그래서 비카 친구랑 어, 에버랜드 가서 놀고요. Friday 금요일 날에 비카는 이제 줌바 어, 줌바 거기 강의장에서 비카한테 의뢰가 왔어요. 의뢰가 와서 보여주러 갑니다. 금요일 날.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그거 준비하냐고 비카도 되게 바빴던 날이었던 것 같아요. 왜?
Mm-hmm. Okay. Good night.
오늘은 짧습니다. 바이바이.
Action.